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정으로 감사하며 찬양과 영광을 받으옵소서. 고유의 명절을 맞아 가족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랑을 나누며 안전하게 다녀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늘 옷깃을 여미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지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변화되어 개혁교회로 회복하여 시대를 이끌어가는 한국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십자가만 바라보게 하셔서 인간의 교만은 사라지고 말씀으로 교단들이 하나 되게 하셔서 진리가 승리하는 한국교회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악인들이 득세하여 교회를 탄압하고 주님을 믿는다 하는 자들이 주님의 뜻을 부정하고 믿음의 자녀를 억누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차별금지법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교회도 목회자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목사들도 너무 많습니다. 이 혼란의 때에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모여 구국의 심정으로 악인들이 우리들을 넘보지 못하게 하나로 연합하여 예배하려 합니다. 12.7 주일을 광화문에서 200만 성도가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 되게 되려 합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 예배를 폐쇄한 한국교회 목사와 장로, 성도들이 회개하며 어떠한 환난과 고난이 닥칠지라도 다시는 저들에게 무릎 꿇는 일이 없도록 우리들을 말씀의 거울 앞에 서게 하사 악한 저들 앞에 강한 용사 되게 하옵소서. 악법들이 무너지고 국가를 위태롭게 한 자들이 법치가 살아있음을 보게 하시어 그들의 존재를 뿌리째 뽑아 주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거짓이 난무하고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 합리화만 하고 있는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온전히 창세기 1장 1절을 믿으며 주님만 찬양하는 한국교회 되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님, 나의 욕심을 따라 구하는 것보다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며 기도로 구할 때 응답하시는 주님, 그런 믿음의 자녀로 구할 때 응답받는 기도의 동역자들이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들을 사용하여 기도하게 하신 주님, 한국교회가 교회가 교회되어 나라가 나라 되게 하시옵소서.
기도회를 인도하시는 강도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지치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주님, 우리들의 믿음의 행보에 힘주시고 능력 주시어 교회가 바르게 함에 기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